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아주 특별한 특권과 권세가 주어진다고 성경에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축복과 은혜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뒤에 경험하게 되고 나타나게 되고 기도하는 것마다 들어주시는 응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 순간부터 우리는요, 사단의 공격에 더 큰 표적이 됩니다. 그러면서 영적 싸움이 시작되는 것이죠. 근데 이 영적 싸움은 우리가 싸우기 싫어 한다고 해서 영적 싸움이 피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적 싸움을 피하려고 해도 사탄이 우리를 놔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찝어서, 우리를 지목해서 하는 것마다 사사건건 사탄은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의 감정을 찌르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며 싸움을 걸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싸움을 피할 도리가 없다는 사실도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근데 사실 사탄의 입장도 이해가 되는 면이 있습니다. 입장을 우리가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 사탄의 입장에서는요, 지금까지 우리가 사탄의 뜻대로 사탄의 조종하는 대로 잘 살아오다가 우리가 갑자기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예수님을 나의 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우리는 사탄을 배신한 배신자 아니겠습니까? 사탄 입장에서. 그래서 옛날에는 자기에게 속했고 자기가 이끄는 대로 잘 따라오다가 예수님을 영접하더니 예수님의 뜻대로 살겠다 그러고 또 틈만 나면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이 보여준 대로 살겠다고 가는 우리들을 가만 놔둘 수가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자기가 한 사람이 자기 손아귀에 벗어나고 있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자꾸 누군가에게 전도하려고 그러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만드니까 이런 거를 보면 얼마나 사탄이 눈에 가시처럼 미워하고 쓰러뜨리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겠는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날마다 공격합니다. 그러나 이왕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손아귀, 그러니까 사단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났으니까 사탄은요, 다시 돌이키는 못하더라도 우리로 하여금 능력 없는 무능한 그리스도인, 재미없는 신앙생활, 이런 거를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낙심한 상황을 주고 믿음이 흔들리는 이런 상황을 우리에게 혼돈케 해주고 자꾸만 삶의 관계적 갈등을 경험하게 해가지고 나를 지목해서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서 우리의 감정이 파괴되고 포기하게 하고 에이씨 그냥 집어던지는, 확 집어던지는 그런 마음을 먹게 사탄은 우리를 유도하고 넘어뜨려서 결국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그리고 주님의 사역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 주님을 잘 섬겨보려고 헌신하고 결단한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을 가만 놔두지 않고 사고가 난다든지 관계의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믿음 없는 직속 상관이나 직장 상사에게 미움받고 힘든 일을 당하고 무시당하고 왕따당하고 이런 일을 우리는 자꾸만 자꾸만 만나게 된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사탄의 공격과 영적인 싸움을 두려워하거나 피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두려워하거나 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이 아무리 공격을 하고 우리 주변을 넘어뜨리고 절망스러운 환경을 준다 할지라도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후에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시는 순간에 우리 모든 죄와 우리를 넘어뜨렸던 사탄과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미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인 2000년 전에 이미 전쟁을 승리로 바꾸셨습니다. 이겨놓은 싸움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면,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예수님만 따라가면 이미 이긴 싸움이기 때문에 전쟁에 패하고 구석구석 숨어가지고 이 조그만 전쟁들이 여전히 막 공격하고 그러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소탕하고 몰아내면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기 때문에 사탄이 공격하는 것을 궁극적으로 두려워할 필요가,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사탄이 공격하고 영적 전쟁을 우리가 맞닥뜨리는 데 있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이 영적 싸움, 사탄의 공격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인생을 진짜 재미나게, 간증거리가 많게, 아주 정말 온 세계가 주목하여 볼 만한 아카데미 수상작이 되는 그런 인생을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드라마를 한번 보시면 드라마를 재밌게 하는 요소가 뭡니까? 아주 정말 위험한 상황, 극악한 빌런이, 상상할 수 없는 빌런이 등장해가지고요. 그 중에 주인공을 막 힘들게 하고 죽이게 하는데 그가 일어나서 역전시키고 결과적으로 완전히 이기는 이런 드라마 얼마나 재밌습니까? 드라마가 잘 되기만 하고 좋기만 하고 그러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빌런이 없어도, 악당이 없어도, 최근에 우리 봤던 폭삭 속았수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에도 얼마나 많은 역경과 고난이 많습니까? 역경과 고난이 있는데도 그걸 뛰어넘어서 두 사람의 사랑이 변하지 않고 죽을 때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이 온 세계 사람들을 눈물 흘리게 하고, 야, 진짜 사랑이 뭔가 이런 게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사단의 공격은 우리의 인생을 더 드라마틱하게, 더 멋지게, 더 귀한 열매가 나타나게 만드는 요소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요소가 아니라, 아, 우리 인생이 진짜 더 맛이 있어지겠구나, 진국이 되겠구나, 아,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될까, 이것을 생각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교회와 가정에 나이든 한 여 목사님이 들어와서 큰 난장판을 쳤을 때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나와 우리 가정을 얼마나 바꾸실까, 그런 기대감이 은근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삶이 파도가 치고 아내와 자녀들이 막 힘들어하는 걸 보니까 정말 견디기 어려운 순간도 많이 있었지만, 오늘 칼럼에도 썼지만요, 15년이 지나서 보니까 우리 자녀들이 훌륭한 청년으로 성장했고 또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꿈꿔왔던 5가지 그 기둥들이 하나도 손상되지 않고 너무나도 하나님 방법으로 잘 이루어왔구나 하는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므로 영적 싸움과 사단의 공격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탄 입장에서는요, 오히려 우리는 그의 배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싸움이라는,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인 것을 기억하셔서, 또 오히려 사탄이 우리의 인생을 무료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을 더욱더 진한 진국이 되게 만드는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담대하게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공격이 날마다 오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이 영적인 공격이 올 때 어떻게 우리 삶에 찾아올까, 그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봤으면 좋겠는데요. 영적인 공격, 사단의 공격은 첫 번째로 악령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오는가 하면, 두 번째, 인간 관계 속에서 인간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찾아옵니다. 악령을 통해서 오는 공격이 오늘 16장 16절부터 18절까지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와 전도팀이 빌립보에 갔습니다. 회당이 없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기도처소가 없나 하고 찾아봤더니 여자 몇 사람이 강가에서, 개울가에서 사람이 뭔가를 빨고 있고 이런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몇 사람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다가 거기서 루디아라는 너무나도 신실한 성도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던 모든 여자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그 일행들이 또 그 다음에도 기도처소에 가서 복음을 계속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특별한 일이 생겼습니다. 어떤 점을 치고 귀신 들려서 무당짓을 하고 있는 한 여자가 있는데, 이 여자가 쫓아오면서 바울과 바울 일행들을 막 쫓아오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17절, 16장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여자가, 시작.
이 여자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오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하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읽으면 아니 이게 뭐지? 귀신 들린 여자가 뭐 방해를 한다 그랬는데 방해가 아니라 선전을 하고 있네, 내용이. 그죠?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귀신 들려가지고 복음을 선전하는데 쓰임 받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깊이 생각해 보면요, 절대로 전도하고 전도를 도와주려고 하는 의도가 전혀 아닙니다. 이것은 전도를 방해하고 있는 것인데 왜 방해가 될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 귀신이 이런 거를 바울에게 말하는 것 같아요. 나는 너의 정체를 알고 있다. 그거 떨지 않고 하나님의 종으로 뭔가 일을 하고 있는 바울의 정체를 내가 알고 있다. 뭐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서 비꼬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고 돌아보게 됩니다. 냉소하고 비꼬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구원의 도리를 전파해 뭐? 하고 이런 냉소와 비웃음 이런 것이 섞여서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김을 빼고 그 의지를 꺾어버리는 그런 역할을 지금 이 귀신 들린 여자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무슬림권에서 선교사가 파송됐다 하는 것이 소문이 나면요, 무슬림 회당에서는요, 선교사가 왔다 그러면 뭐 부활, 죽은 자가 살아났다 그런 얘기 할 것이고 하면서 미리 예방 교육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무런 효과가 없게 그 이야기가 별로 충격적으로 사람들에게 전해지지 않게 하는 이런 것을 미리 맞불을 놓고 그런 예방주사를 맞히듯이 이런 전략적으로 이렇게 방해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귀신 들린 이 여종도 그런 비슷한 차원에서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자, 어느 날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 한 사람을 만났는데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큰 돈벌이를 해주는 여자였다. 따라가면서 이렇게 외쳤더니 여러 날을 두고 귀찮게 하니까 귀신을 쫓아내버리는. 그래서 이 여자에게서 나와라 하고 명하니까 그 귀신이 여자에게서 쫓겨나버리고 나와버린 겁니다. 이 귀신 들린 여자는 여러 가지 예언도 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해주면서 그 복채를 받으며 돈을 벌게 해줬는데 이제 귀신이 떠나가니까 그런 일을 보지 않고 멀쩡하게 정상이 되고 나니까 그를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서 돈을 벌었던 그런 사람들이 고발하고 그리고 폭력적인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이러고 난 다음에 빌립보 교회에 나와서, 잘은 모르겠지만 교회에 나와서 헌신하고 등록하고 성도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어쨌든 우리는 예수 이름이 있는 동안에 악령의 도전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이름은 하늘과 땅과 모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위임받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아서 말한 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그 어떤 권세도 예수님의 권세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죽음과 사탄과 죄를 정복하신 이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름 갖고 있는 동안은요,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악령이 공격해 올 때는요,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악령이 공격해 올 때 우리는 우리에게 우울증이 생기고 자괴감이 생기고 나는 뭐냐, 내 모습을 자꾸 보게 되고 내 외모를 보게 되고 내 지적 능력을 보고 나는 외로운 왜 이렇게 됐을까 하고 생각하게 악령은 우리를 공격합니다. 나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으로 쫓을 때 우리의 능력이 없어도, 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그 사단의 역사는 예수 이름 때문에 쫓겨갑니다. 내 능력, 내 실력 때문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쫓겨가고 예수 이름의 능력과 예수 이름의 지혜와 역사가 우리 안에 충만히 넘쳐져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지혜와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능력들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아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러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악마는 이미 우리의 패한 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에 겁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두려움을 심어주려고 애를 쓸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레 겁을 먹고 주저앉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담대하게 서면요, 우리 마음이 잠깐 겁을 먹었다가도 예수 이름이 그 악한 역사, 악한 영을 물리치게 하고 도망가게 하고 우리는 새 힘을 얻어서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사탄과 악령의 영적 전쟁은요, 두 번째, 사람을 통해서 공격을 해옵니다. 어떻게든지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우리의 사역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의지했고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을 통해서 사탄은 하나님의 뜻에 못 오게 만들어갑니다. 가장 중요한 배우자를 통해서 흔들고, 우리의 자녀를 통해서 흔들고, 우리의 부모를 통해서 흔들고, 가까운 친지나 가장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낙심을 심어주고 절망을 심어주고 그 다음에 사역을 할 수 없도록 방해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탄의 도전도 우리가 승리를 믿고 버티기만 하면, 싸우기만 하면 우리의 싸움은요, 이기게 돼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도 사탄이 다른 사람을 써서 공격해 왔습니다. 1라운드에서는요, 사탄이 방해했지만 유대인들의 회당이 없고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장소가 없고 이래가지고 사탄이 이기는 것 같았지만 루디아를 찾아내면서 1라운드를 승리했습니다. 그랬더니 2라운드가 벌어집니다. 점치는 여자한테서 악령이 떠나가니까 신통력이 없어졌습니다. 갑자기 주인들이 생각하니까 야, 이거 우리 돈벌이가 이제 끝났다 생각하니까 수입이 끊어지고 굉장히 위기를 느끼면서 이들을 광장으로 끌고 가서 치안관들에게 고발을 했습니다. 고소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과 실라 일행들을 완전히 매질을 하고 피투성이가 되도록 때렸습니다. 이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20절 21절에 그들은 심각하게 공격하고 소란을 일으킨다 하고 고발하고 옷을 벗겨 매질을 하고 때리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마귀가 승리한 것 같은데, 그러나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성도는 결코 패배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과 실라는요, 늘 심하게 얻어맞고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한밤중에 찬양을 하는 겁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고 능력이 많으시도다.
찬양을 하니까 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날 듯 진동이 일어나면서 모든 묶였던 착고가 풀어지고, 그리고 간수가 졸다가 깨보니까 문이 다 열려 있는 겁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야, 죄수들이 다 도망갔겠구나. 그리고 자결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잠깐만, 우리가 안 도망갔다. 여기 있다. 간수를 안심시키고, 간수가 주의 사도여 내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너무나도 유명한 대답을 그때 바울이 하게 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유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고 구원받는 이 선포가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간수가 예수를 믿게 되고 침례를 받게 되고 그 집안이 예수 믿으면서 완전히 역전이 돼서 2라운드에도 완전히 승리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로 세 가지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결국 두 사람이 다 풀려납니다. 악령이 아무리 아무리 요동을 쳐도 감옥에 잡아놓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해서 간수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그 간수의 집안이 예수 믿게 됩니다. 세 번째, 이것을 계기로 해서 교회가 핍박을 피해갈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핍박을 받음으로 이제는 교회가 완전히 안정을 얻게 돼서 그 빌립보 교회가 탄탄하게 성장해 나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치안관이 그만하면 혼냈으니까 풀어줘라 그랬더니 바울이 이렇게 합니다. 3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치안관들이 로마 시민인 우리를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공공연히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와서 슬그머니 우리를 내놓겠다는 겁니까?
공공연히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와서 우리를 내놓겠다는 겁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석방해야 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석방해야 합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바울, 또 디모데, 또 실라, 이런 사람들이 재판도 하지 않고 얻어맞은 것을 이야기하니까 그들이 그냥 깜짝 놀라서 쫓아와가지고 싹싹 빌고 제발 좀 떠나달라고 하는 완전히 역전이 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면 처음부터 매맞기 전에 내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안 해봅니까? 그럼 안 맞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의도적으로 맞아준 겁니다. 처음부터 난 로마 시민이다, 재판을 구하고 해라, 막 안 맞으려고 막 이렇게 했으면 안 맞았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요, 거기에서 담대하게 때리면 때린 대로 맞고 채찍을 휘두르면 그 맨살에 채찍을 맞으면 피투성이가 되도록 맞아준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고 세워가기 위해서 맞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왜요? 이미 이긴 싸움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간수가 예수 믿고 빌립보 교회가 굳건히 설 수 있는 것을 몇 수를 내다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바울은요, 고난이나 채찍에 맞는 거나 매질 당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내가 지금 매 맞는 것보다 내가 떠난 다음에 이 빌립보 교회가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를 먼저 생각하고 그 모든 매질을 다 감당한 겁니다. 치안관과 관리자들 입장에서 볼 때 감옥에 넣어놨고 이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빌고 이렇게 떠날 줄 알았는데 로마 시민인 거를 딱 드러내니까 깜짝 놀라서 빌고 떠나주시기를 정중하게 부탁하고 하면서 바울의 그리고 교회의 입지를 이렇게 세워놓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의미 없는 고난, 전도의 길이 막힌 것처럼 보이는 그런 폭력과 아픔과 고통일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 모든 일에 담대하게 대면하고 싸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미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이미 이긴 싸움을 걸어나가는 거예요. 담대하게 꿈을 꾸고 담대하게 믿음을 향해 나아가며 내가 무엇을 할까? 어떤 일에도 꿀리지 마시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귀를 기울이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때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정탐하고 뭐라 그랬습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밥. 마귀는 우리의 밥이에요. 우리 인생을 재미나게 만들어주는, 우리 인생을 정말 진국이 되게 만드는 도구밖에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난이나 어떤 어려움은 어떤 사고든 어떤 역경이든 우리의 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우리를 살찌게 하고 우리를 근육질이 되게 하고 우리를 탄탄하게 만드는 축복의 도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승리를 믿으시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